지난 십칠 일 성공회대학교 노동대학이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노동대학에서는 그동안 이주노동자와 이주민들이 함께 수업을 들으며 노동을 공부했던 곳인데요. 십 주년 기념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성공회대학교 노동대학에는 이천삼 년에 미얀마 출신 마웅저씨를 시작으로 십여 명의 이주노동자들이 거쳐왔습니다. 이날을 축하하기 위해 광주에서 올라온 이주노동자도 있었습니다. 십 주년 기념행사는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즉석에서 타악기를 배워 공연을 만들었습니다.
또 여기 와 보니까 또 우리 어, 유방상 동지도.
또 진보신당 노회찬 의원이 참여해 축하 인사를 하고, 신영복교수가 십 주년 특별 강의를 했습니다.
조직적으로 주도권을 장악하지 못하면 결국은 어, 모든 운동의 성과로부터 운동의
이 밖에 MWTV 활동가 아웅틴툰 씨가 노동대학 십 년을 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상영했습니다. 지난해 MWTV 활동가 민우씨도 네팔로 추방당하기 전까지 노동대학에서 공부를 했고, 노동대학에서 추방반대투쟁을 함께 했었습니다.
쫓김에서 하긴 했었는데요. 근데 아주 정말 좋은 선생님들이 오셔서 강의해주시고 정말 많은 것들을 하나하나씩 배워나가는.
한편, 공연으로 성공회대 교수들로 구성된 더숲 트리오가 노래를 불렀고, 이어 스텝 크랙다운 보컬 소모뚜씨가 예레레라는 노래를 불러 흥을 냈습니다. 성공회대 노동대학 십 주년, 앞으로 더 많은 이주민들과 노동자들이 함께 배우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